이 시간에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 죽은 백성들을 위해서 놋뱀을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놋뱀을 본 자마다 다시 살아나게 되었다는 사실. 그래서 이 시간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3절에서 인자가 들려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3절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여기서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독생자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요, 계시록 12장에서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 그 아들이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자. 그래서 그가 하늘에서 내려왔다가 하늘에 올라가게 됩니다. 하늘에 올라간 것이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간 것. 그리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게 됩니다. 잠언 30장 4절에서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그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었던 것처럼 들려야 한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인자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인자는 백성들의 연약한 육신의 죄를 속량하는 독생자, 그 육신에 거하는 죄를 속량을 하게 되고 그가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들리는 것이 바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는 것이 되겠는데, 우리의 깃발은 바로 독생자. 그래서 시편 20편 5절에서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자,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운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에 의의 나무들이 유다의 지도자들이 그 깃발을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운다고 말씀을 하신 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통해서 깃발을 세우시는 것. 여호와께서 그 의의 나무들을 통해서 그 깃발을 세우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18장 3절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자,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치가 바로 독생자, 백성들의 썩어질 몸을 속량하는 독생자, 그를 세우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라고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거민을 향해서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자, 나팔이 먼저 불리게 되고, 그리고 그 기치가 세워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18장 3절을 다시 보게 되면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자, 이 나팔은 하늘과 땅을 진동을 시키는 나팔소리, 천지 진동하는 나팔소리가 되겠고, 그 나팔이 불린 후에 기치가 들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나팔이 불리고 그 기치가 들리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17장 13절에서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자, 그날에 큰 나팔을 분다고 말씀을 하셨고, 그 큰 나팔이 불리면 그 백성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누가복음 21장에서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갔던 백성들이 돌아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왜 돌아오게 되는가 하면 그 열방을 향해서 기치를 세우시기 때문에 돌아오게 됩니다. 큰 나팔이 불리고 주님께서 구름을 타시고 공중에 강림하시고 그 후에 열방을 향해서 기치가 들리게 되고 백성들이 돌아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라고 말씀하실 때 백성들이 보는 것은 그 아들이요 독생자, 그 독생자를 백성들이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3장 18절에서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자, 우리가 주의 영광을 본다고 바울 사도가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영광을 보는 것이 바로 산들 위에 세워지는 이 기치를 보는 것. 백성들이 주의 영광을 보는 것은 바로 이 기치를 보는 것. 왜냐하면 이 기치가 바로 주의 하나님의 영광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우시는 기치가 바로 볼 수가 없는 하나님의 영광, 그 영광을 백성들이 보게 되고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라고 말씀하실 때 바로 그 아들을 보라고, 바로 독생자를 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요한복음 6장 40절에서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자, 내 아버지의 뜻, 바로 독생자의 아버지의 뜻. 자, 독생자의 아버지의 뜻은 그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본다는 것이 바로 산들 위에 세워지는 기치를 보는 것, 그 아들을 보고 하늘의 일을 믿는 자들, 바로 그 아들을 믿는 자들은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믿는다는 것은 십자가의 도를 믿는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기서 믿는다는 것은 십자가의 도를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그 아들이, 백성들의 몸을 속량하는 아들이 하늘에서 내려온 것을 믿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제 하늘의 일이 열리게 되면 십자가의 도를 하나님께서 폐하시게 됩니다. 모세의 율법을 폐하신 것처럼 이제 십자가의 도를 폐하시게 된다는 것. 이제 하늘의 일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영광을 보는 자들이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가 되는데 그 기치가 바로 독생자. 그래서 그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면서 올라오게 됩니다. 이때 바로 일곱 날의 빛이 나타나게 되고 그 백성들을 향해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이사야 30장 26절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보라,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되. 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누가복음 21장 24절에서 칼날에 죽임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갔던 그 백성들의 상처를 싸매시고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게 됩니다. 이날에 바로 햇빛은 일곱 배가 되고 일곱 날의 빛과 같게 되는데 이날이 바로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시는 날. 그래서 그 기치가 하나님의 이름, 아버지 이름으로 원방에서 올라오게 됩니다. 바로 해돋는 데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그 독생자가 올라오게 됩니다. 이날에 일곱 날의 빛이 나타나서 백성들의 상처를 싸매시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이 큰 환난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살아서 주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